자, 이제 이어드릴 경기는 남자 고등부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사백 미터 허들 경기 결승전이고요. 아, 총 일곱 명의 선수가 이제 메달 색깔을 놓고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자, 정말 사백 미터 허들 경기도 어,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사백 미터 그 긴 거리를 달리는데 천분의 이 초 <laughs> 그걸로 판가름이 난다니 참 대단하잖아요.
네. 아, 네.
선수들의 기량이 그만큼 엇비슷하고 참 손에 땀을 쥐는 경기를 보셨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이제 이어드릴 경기는 남자 고등부 경기인데 이제 형들 경기를 봤거든요. 자, 이번 경기에서도 선수들이 좀 아, 정말 엄청난 그런 열정을 발휘할 수가 있을지 이번에는 고등부 선수들의 패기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소개가 경기에 앞서 있습니다. 자, 이제 아, 이 레인입니다. 서울 최고의 양민혁 선수고요. 자, 그리고 대전 최고의 김태형 선수는 삼 레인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 레인 아, 동인천 고등학교의 이영규 선수. 자, 그리고 오 레인에는 경북체육고등학교의 이종호 선수입니다. 육 레인 대구체육고등학교입니다. 채종호 선수. 팔 레인에는 경기 유신고등학교입니다. 원태민 선수입니다. 마지막 팔 레인에는 경기 덕계고등학교의 도지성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어, 육 레인의 대구체육고등학교 채종호 선수가 있어요.
네.
올해 은메달만 다섯 개거든요.
네.
은메달만 다섯 개를 획득하고 금메달을 하나도 따지 못하고 했는데 과연 이 마지막 경기에 우리 저 채종호 선수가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인가?
네.
어, 좀 한 번 정도는 땄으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오 레인의 이종호 선수도 한국 청소년 선수권대회 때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예. 경기 출발했습니다. 사백 미터 허들 경기 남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첫 번째 허들 가볍게 넘은 선수들 이제 두 번째 허들 넘어갑니다.
자, 채종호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가죠.
자, 세 번째 허들 넘었는데 채종호가 가장 먼저 허들을 넘어요.
네, 거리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오버페이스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채종호. 자, 역시 여전히 선두 올라서고 있는 대구 최고의 채종호 선수입니다. 자, 가장 먼저 허들을 가뿐하게 넘어가고 있는 채종호.
자, 그 뒤를 선수들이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여전히 채종호의 단독 질주가 이어지고 있고 마지막까지 이 질주가 이어질 수가 있을지.
자, 월등한 기량 차이죠.
네, 이제 마지막 허들 하나 남아 있습니다.
과연 올해 채종호가 과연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인가?
채종호 마지막 허들 넘어가고 마지막 이제 정신력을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자, 채종호, 대구 최고의 채종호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laughs> 아, 올해 대회에서 은메달만 다섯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laughs> 예, 금메달을 드디어 채종호 선수도 금을 하나, 금빛을 가지고 갑니다.
네, 첫 번째 금메달을 땁니다. 네.
<laughs>
자, 채종호 선수 그동안 얼마나 많은 또 훈련을 해왔을까요? 자, 오늘 지난 은메달의 아쉬움을 씻으면서 오늘 경기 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제사십일 회 전국 시도대항 육상경기대회 남자 고등부 사백 미터 허들 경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은메달은 경북 최고의 이종호 선수 은메달, 아, 그리고 동메달은 아, 대전체육고등학교의 김태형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채종호 선수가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그런 기량을 갖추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운이 또 함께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메달을 눈앞에서 계속 놓치고 은메달만 다섯 개 딴다는 게 본인은 얼마나 그 원통해하고 그동안 또 열심히 연습을 했겠습니까?
네. 예.
그것이 이제 마지막 금메달로 이렇게 채종호 선수의 노력이 이렇게 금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노력으로 메달 색깔을 바꿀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저도 좀 상당히 아쉬워했었는데 <laughs> 기분이 저도 좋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남자 고등부 사백 미터 허들 경기는 채종호 선수가 아, 금메달을 목에 걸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